All that scratching is making me itch.
농작물을 키워 감추지 못합니다.
어제 조금 잡아서 찍고 나왔습니다. 우리 농산물 어디다 팔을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자리 있어가지고 이렇게 팔게 돼서 되게 기분 좋아요.
헤어 재료랑 지금 교복 안 입고 체육복 입고 학교 가요. 안녕. 친구가 늦게 나와서 기다리고 있어요. 어? 망했는데? 완전 늦었다. 안녕하세요. 야, 이거 어떻게 올라가? 55바야?
근데 아직 98분이니까.
자, 안녕하세요. 열치.
담배 냄새 나요. 그러게. 오자마자
35초 9.
선생님 얘기하잖아. 밖으로 나가는 동아리가 다 없어졌어.
어, 완전이요?
네.
프렌치.
아니야, 이거.
우리 손 씻고 밥 먹어야겠지?
나 그래서 씻고 왔어.
아직 안 한 사람들 있어. 앉아,
나 지금 이거 지우냐고 다 묻었어.
이 정도면 님 맞지?
하기 전까지는 무조건 갖고 와야 돼. 이걸로 나중에 혹시 대학교 가는 애들.
오늘 급식. 이거는 딥프렌치, 프렌치 풀코트.
감사합니다. 오늘 급식 계란, 치킨 많이 먹어. 먼저 가다니 말도 안 돼. 분명 아침에 고데기를 안 했거든, 다은아? 근데 보면은 뭘 다 뻗어가지고 이렇게 돼.
고구마.
일자였는데.
너 기다려. 고구마.
왜 다 넘어가네?
아, 꼴등이야. 이걸. 왜 브이로그 안 찍어요? 이렇게.
지금 찍고 있는 거잖아.
에?
영상 들어가잖아 지금.
이거 브이로그야?
어.
정말로?
어. 아, 그러면 일요일쯤 얘가 올릴 거야.
일요일?
일요일 내가?
그렇게 빨리 마감할 리가 없잖아.
나, 어?
일요일쯤 올릴 거야.
잠깐만, 야, 최도현 일로 와.
맞아, 다음 주 일요일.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대가리 박아.
소주.
나 빨간 색깔 남았어 이제. 아니네.
안 보인다, 카트하는 거.
아니야.
그거 맨 처음 건 개어렵다던데?
아.
그거 하는 방법이?
예.
사과해, 사과해, 사과해. 양심 있으면. 선생님 이름 찾는 거야. 이용 기능인 양상반.
왜?
불러 이름.
정다희 최도연.
어?
정다희 최도연.
유진이.
풀컬러 프렌치 디펜스. 내일은 소질이 없어.
자, 나머지는 다 없어졌습니다, 반이. 그죠? 딴 데 밀리는 거죠. 얘가 어디 있는데?
왜? 너도 헤어 하고 싶어? <laughs> 너도 같이 헤어 하지 그냥. 아쉽다 아쉽다. 도연아. <laughs> 뭐야 이상해. <laughs> 헤어실은 바로 2층이지롱. 아, 아무도 없을 것 같은데? 역시나가 역시나였다. 아, 어쩔 수 없지 뭐. 누워야겠다.
어쩔 수 없는 거랑 눕는 거랑 뭔 상관이에요?
아, 이제 말해도 돼.
다 이미.
다이는 빵순이에요를 세 번이나 반복했어요.
<laughs> 아니.
왜냐면 얘가 방과후 할 때마다 빵을 매번 다른 걸로 가져왔거든요.
세 번 갖고 왔다, 세 번.
아, 세 번. 아, 맞아.
아니, 근데 우리가
슉.
점심을 저녁 먹을 시간이 없잖아.
맞아요. 자, 여러분 이렇게 나눠 먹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laughs> 에헤.
<laughs> 알면서 그래.
네? 너 이제 자막 달 때 네가 뭔 말했는지 모른다.
응, 못생겼어.
너무 달아.
뭐야?
엄마가 뭐 사왔는데? 영어라서 모르겠어요. <laughs>
영어 못해요?
아니요, 저 잘해요.
저희 과 1등이시잖아요.
영어 수학 제외. <laughs>
우리 과 1등이시면서.
무슨 소리예요? 당신이 1등이시잖아요.
전 반에서 1등 했었고요. <laughs> 당신은 우리 과 1등이었잖아요.
당신이 1등이다.
난 만년 2등이지 아주.
아, 잠깐, 였잖아요니까 과거형 아닌가요?
아.
아,
<laughs> 그래서 뭐.
아니, 백년 천년 해야지.
다시 해봐, 다시 해봐. <laughs> 안녕하세요.
이거 안 나오게 다 가려줄게.
가려봐. <laughs> 그러고 있어봐. 사진 찍게, 사진 찍게. 사진? 아, 됐어. <laughs>
너무 덥다.
뭐야? <laughs> 찍고 있어?
1학년.
내가 너 머리를 진심으로 때리지 가짜로 때리냐? 내 가발 훔쳐갔는데.
3학년 내가 다 알고?
쌤 3학년 4명밖에 없어요?
3학년은 하나, 둘, 셋, 한 명 더 있는데 9반에. 3학년 이번에 생각보다 없더라.
그러게요.
괜찮아, 딱 좋네.
도연이 가발 머리 제대로 물 안 적시고 풀었대요. 이거 보세요. 이거 만두 해서 손문받기 하다가 멍든 거.
애들한테 마음이 아프다.
매미야. 나 어깨 되게 태평양처럼 보이지 않아?
마음이 아프다.
<laughs> 나 여기 봐. 그지, 그지?
도균이가 그러면 딴 도균이 선생님 집중 학생파.
<laughs> 뭐야, 왜 이래?
야, 3학년, 2학년 나 우리 만나서 그럼 이름 네가 불러줘.
약간 리모트 미팅하는 기분이랄까?
도균이하고 또 누구야? 아니, 조용했어. 아까 티가 안 나가지고. 도균이, 아, 그랬어? 너 전공이 뭐지?
지금 벨리빵 사고 싶었어.
혜성이도 우리 반이구나. 얘 우리 반이야, 혜성이. 마스크 때문에 잘 못 알아보겠어. 나도 알고 있었어. 쏘리, 선생님. 자, 혜성이 우리 반.
응.
그래서.
하나도 안 보여.
해산물.
귀엽다. So cute.
네 얼굴도 찍어야지.
<laughs> 좋니? 연애하면?
<laughs> 네가 그걸 물어보는 날도 오다니. <laughs>
딱히 궁금하진 않아. 그냥 물어봤어.
나 눈썹 되게 진해 보여.
음.
이 선생님 또
너무 힘들어요. 눈치 보면서 영상 찍는 중. 가고 싶어가지고 바구니 정리랑 가발 넣어놓고 또 저쪽에다가 갖다 놓고 저거 트레이도 놓고 싹 정리해서 앉아있어요. 계속 무릎 꿇고 해서 무릎 빨개지고 힘들어.
여기? 머리?
<laughs> 안녕히 계세요.
오늘 한 거 저기 하고 내일 올 거지?
네. 내일 그러면은 몇 시에 와요?
내일도 1시 이후에 와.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발 진짜 아프다. 안녕. 와인당. 영상 찍니?
이거 브이로그에 올려줘. 차차차차차차차차.
계열 신청을 한다면 어느 계열? 그 이유.
그 이유.
반대로겠지. 구걸이겠지.
한 번만 줍시오.
빨리 깡 쳐주세요. 아, 하나, 둘, 완벽하게 찍혔어.
부담스럽게도 전부 다 가려지지 않는다.
여기도 봐주세요. <laughs>